짠!
나 50점.
나 50점.
나 50점.
와, 뭐야? Are you ready? <laughs> 안녕 친구들, 허니의 토이랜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 덩치 둘을 데리고 왔어요.
덩치 둘이라뇨.
<laughs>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요, 죄송한데 한 분씩.
안녕하세요. 내가 먼저 할 거야.
내가 먼저 할 거야.
내가 먼저 할 거야. 안녕하세요. <laughs>
손님이잖아요.
안녕하세요.
손님이잖아요.
안녕하세요.
자, 끝이에요?
네.
아, 끝이구나. 아, 짧고 굵네요. 이게 컨셉이에요. 우리의 컨셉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좀 색다른 게임을 한번 해볼 거예요. 저희 앞에는 레드홀, 그 다음에 블루랜드, 그 다음에 블랙미러 이렇게 세 가지 메카니멀들이 있는데요. 세 나라의 메카니멀, 조용하지, 조용히.
예방.
아고토스.
쉬쉬쉬. 있는데요. 저희가 가위바위보를 해서 나라를 정해가지고 이제 이런 메카들을 앞에 5장씩 놔드릴 텐데 제일 점수가 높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을 할 거예요. 그리고 그 벌칙은 기대하세요, 여러분. 바로
벌칙 정했어요?
엉덩이 맞기입니다. 한번 그럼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나라를 정해야겠죠.
아직 합의가 안 된 것 같은데.
<laughs> 나라를 정해야겠죠. 다 세세요.
언제 그걸 정?
여기가 어디?
허니의 토이랜드?
네, 허니 말이 곧법입니다, 여러분.
네.
<laughs> 자, 그럼 나라를 정할 가위바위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내면 가위바위보! 오, 제일 빠른데? <laughs>
안녕하세요. 가위바위보! 아, 여기 숨겼어. 이거 바꾼지 안 바꾼지 모르잖아 이거.
아니. 여기 보였어. 여기 보였어.
우리는 안 보였잖아요.
아니, 나 다시 거들 거요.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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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 사람 먼저 부르기로 하자 그냥.
아, 그럴까요?
진 것도 서러운데.
제가 레드홀 해도 되나요?
아, 자꾸 그런 걸로 하지 말라고. 진 것도 서러운데 진 거면 진 거지.
근데 각자 그럼 원하는 나라가 있나요?
나는 레드홀.
아, 나도 레드홀. <laughs> 왜냐면 상하피.
그럼 난 블루랜드 할래.
<laughs> 오케이.
옷도 블루랜드.
오!
오.
그럼 우리 상하 PD님한테.
블랙미러.
오!
좋은데?
레드홀이네.
빨간 옷이 아닌데?
옐로우 홀.
마음 열정?
<laughs> 그럼 옷 색깔
<laughs> 열정.
바꿉시다. 그러면
따라서 가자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그래, 난 블랙미러.
그대로 가져가시고. 자, 그러면은 메카드를 5장씩 놔드릴게요. 왜냐면은 이렇게 메카니멀 저희가 5개씩 분류를 해놨습니다. 여기 이렇게 메카드 이렇게 있거든요, 여러분.
배고프다.
이거를 저 죄송하지만 배고픈 <laughs> 거는 이제 나중에 얘기하시고, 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있는데요. 왜 이러나요? 이게 또 이렇게 오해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깔끔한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허니의 토이랜드는
뭐죠? 뭘 하시려고 하셨던 거죠?
되게 잘할 줄 알았는데 되게 못하네.
5장씩 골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가운데 거 5장.
각자 알아서.
죄송합니다. 5장입니다. 여러분 5장이에요.
5장.
오,
나 5장.
많이 고른 거 아니죠?
아닙니다.
다 밑장 빼기 없어요.
네.
네, 5장씩 골랐습니다.
5장.
제 것도.
어디 갔죠?
모르는데요.
아, 가져갔죠?
아니에요, 여기 있는 거 아니에요?
여기 다시 넣어놓은 거 아니에요?
아. <laughs>
카메라 돌려봐요. <laughs>
뭐죠?
뭐죠? 진짜 어디 갔어요?
아,
편집할 때 카메라 넣는다 이거.
<laughs> 이거 진짜 어디 갔어? 내 거 어디 갔어요? 내가 방금 맨 처음에 5장 이렇게 뺐는데?
카메라 돌려봐요.
합쳤나?
참네, 진짜 이거 희한한 놈.
밑장 빼기 하지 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딱 5장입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카드부터 시작을 해야겠죠.
일단
옆에서 자꾸 배고프다고.
메카니멀로 변신을 해야죠, 다들.
아, 맞다. 어? 잠깐만요. 게임 한 판 할까요?
뭔 게임?
추가 게임? 변신 많이 시키기, 빨리 시키기. 꿀밤, 꿀밤. Ready go!
잠깐 잠깐. 아니 나 그러면 나 이겼네.
<laughs> 아, 뭐야?
나 이겼네. 아닌데. <laughs>
자.
자,
자. Ready go! <laughs> 이거 안 돼.
자꾸 그렇게 룰을 바꿔요.
흑기사.
흑기사. 아니 나도 맞춰야 되는데 무슨 흑기사요?
내가 1등 하겠군.
여긴 어디?
아니.
허니의 토이랜드! 흑기사. <laughs> 심지어 나한테 너무 어려운 거 많이 왔어 지금. 잘 먹겠네 저. 왜 안 되나요?
끝.
와, 나 진짜 하나를 못하네 지금.
1등!
아닌데요. 내가 1등인데. 뭐야? 아, 뭐야? <laughs> 먹이. 아이 꼴찌면서 뭐. 오케이. 아, 뭐. 아, 가고도 쉽잖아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가고토스.
오케이! 변신을 했어요, 여러분. 그러면 첫 번째 <laughs> 대결부터, 첫 번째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뭐 한 거예요 지금?
꼴방 안 맞아요?
꿀밤 안 맞아요?
꿀밤이요?
배고파.
배고파.
미안하다.
배고파.
미안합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배고파서.
배고파. 배고파. 이상해져가지고.
네.
네, 첫 번째! 저는 첫 번째 선수 대스포를 내놓겠습니다.
아, 이제 하는 거예요?
네, 해야죠.
아, 네.
첫 번째 선수가 대스포예요.
그러면
그럼 나는
어디서
미리네.
미리네.
그럼 난 피코
오케이. 메카니멀!
같이 하나요?
같이요, 같이요.
<laughs> 말 좀.
카드는 안 골라요?
카드도 골랐어요.
나 카드 안 골랐네.
오케이. 메카니멀 고!
메카니멀 고!
오, 나 50점!
아, 진짜? 진짜? 나 20점.
나도 20점.
오케이. 50점, 20점, 20점.
지금 이걸 저한테 준 이유가 뭐죠? <laughs> 이거 왜 제 앞에 있는 거죠?
반사광, 반사광. 두 번째 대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대결, 메카니멀!
자, 잠깐만.
메카니멀
잠깐만. 아.
Go!
Go! 아, 진짜.
와! 아, 진짜. 저 30점.
저 20점.
나 10점.
오! 오!
<laughs>
오! 오! 저 30점?
아, 이게 뭐야?
20점?
20점.
10점.
메카니멀!
메카니멀!
<laughs>
메카니멀 go!
고! 어? 아, 나 30점.
오! 아, 나 레드홀이었으면 70점인데.
나 50점.
아. 저는 20점.
30점, 50점, 20점.
역시 에반! 에반!
메카니멀!
메카니멀!
잘했어요. 잘했어요. 메카니멀 고!
메카니멀 go!
와! 높은 점수.
아, 진짜!
40점.
20점! 아, 망했어.
20점.
망했어.
이거 한치 앞을 모르겠는데? 여기 중간 계산? 마지막을 앞두고 중간 계산 한번 해볼까요?
콜.
그러죠.
우선은 덩치 원은
여기 110점.
누가 one이에요?
110. 우선 110점.
제가 one이에요. 이게 제 점수예요.
왜?
아, 그러네, 그러네.
네, 110점.
110점.
네.
지금까지 110점입니다. 그 다음에 저는 50점, 80점, 120점.
120점. 나 100점.
나는 40점, 90점, 100점. 오, 내가 1등이야. 오, 내가 1등이야.
와.
<laughs> 나 몰랐어.
<laughs>
우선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
어떻게 10점 차이야?
이게 내 점수.
120점, 110점.
이게 내 점수.
하나, 둘, 셋.
오, 근데 완전 박빙. 이거 마지막 대결로 승부를 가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이크.
마지막은 뭐라고 외쳐야 되는 줄 알죠?
Final ability.
Final ability!
Final ability!
메카니멀 go!
메카니멀 go! 와! 몇 점이야?
와!
잠깐만, 잠깐, 잠깐, 몇 점이야?
뭐야, 뭐야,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아, 내가 이겼는데 이거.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나 50점.
나 50점.
나 50점.
와, 뭐야?
아, 뭐야, 다 똑같아.
아, 진짜 다 50점?
아!
와, 그러면 결과는 이거 진짜 뭔가 짠 거 같다, 근데.
우와.
그죠? 결과는
뭐야, 나 꼴찌야?
결과는 170점.
150점.
160점.
그러면 허니의 승리!
끄자, 저거.
아니요! 우리 그거 벌칙 받는 거 찍어야 되잖아요.
안 찍어도 될 것 같아요.
한 분씩.
저기요?
네, 대표세요.
왜 이렇게 갑자기 의욕이?
엉덩이 빨리 대세요.
자, 우리 촬영 접읍시다.
뭐 1등만, 1등이 때리는 거야?
여기 이러고 있어요, 빨리.
1등만 때리는 거예요?
예!
일로 와.
아니, 왜 너는 왜 때려?
꼴등만 맞아야죠.
그런 게 어딨어?
괜찮은데?
꼴등만 맞는 거.
다시 해. 다음 편이 있을 거야.
잠시만 비켜.
오케이. 허니 토이랜드 허니가 비켜.
아, 지금 나오는 거야, 내 얼굴은?
몰라.
허니의 토이랜드.
아! 아!
안녕, 안녕. 와야 돼, 와야 돼. 안녕. 여러분, 다음 이 시간에는 더욱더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올게요.
배고파.
다음 시간에 뵙고 봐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허니의 영상을 제일 빨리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허니가 좋아요. 안녕!